오늘 본문의 말씀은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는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의 삶이 주는 확신과 담대함에 대한 본문의 말씀입니다. 먼저 그리스도인들은 형제들을 사랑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가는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리스도인의 삶을 산다는 것은 여러 가지 불편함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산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그 복음대로 삶에서 실천하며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과 그리스도인의 삶의 신앙의 가치관이 부딪힐 때가 참으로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세상이 우리의 신앙, 우리의 가치관에 대해서 반기를 들고 또 대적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핍박을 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요한 사도가 살아 있었던 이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는 시대였습니다. 가깝게는 또 동료였고 친족이었던 유대인들이 기독교 신앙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기독교 신앙을 가진 자들을 핍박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또 로마에 속한 이 로마인들이 또 유대인들, 또 특별히 기독교인들을 핍박했습니다. 신앙으로 말미암아 굳이 받지도 않아야 될 그런 핍박과 미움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신앙으로 인한 고통을 받을 때마다 이 사람들은 믿음의 자리에서 떠나야 한다라는 여러 가지 유혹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일서의 이 요한 사도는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다. 그러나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사랑하지 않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을 지닌 자로서 우리를 핍박하고 미워하는 자가 있을지라도 그 신앙에 머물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인의 삶을 살면서 신앙 때문에 핍박을 받는 것 전혀 이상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잘 믿으면서 사랑을 실천하다 보면 가정에서도 또 때로는 직장에서도 또 학생이라면 학교에서도 삶의 모든 현장에서 이 기독교 신앙으로 인한 핍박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처음에 또 발생하게 되었을 때 우리 기독교인들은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면 바이러스가 전파가 되고 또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일들이 또 일어나게 되는데 왜 굳이 공동체에 모여서 예배하려고 하느냐? 왜 굳이 정부에서 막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기를 쓰고 모여서 예배를 해야 하느냐? 이런 것들 때문에 기독교인들조차도 모여서 현장에서 예배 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꼭 굳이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라는 의견들이 분분했었습니다. 물론 아주 바이러스 전파가 심했을 때 그것은 타당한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적인 위험이 많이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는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신앙생활 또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것에 대한 거리낌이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중심을 잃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자들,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는 주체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사랑의 마음으로 현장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죠. 세상이 미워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고 해서 그러나 우리가 역시 세상을 미워하며 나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기독교 신앙인들과 기독교를 핍박하는 자들 서로 대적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또 적대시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태도는 아닐 것입니다. 15절 말씀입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리스도인의 심중에 있어야 하는 그 중심에 있어야 하는 가장 중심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랑이고 긍휼입니다. 세상이 신앙인을 미워하는 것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미워하는 것들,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 당연한 반응에 우리도 증오와 적개심과 또 혐오하는 마음을 가지고 서로 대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물론 믿음의 사람들, 이 형제라는 것이 이 믿음의 사람들을 지칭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아가서는 예비된 우리의 주의 형제, 자매들도 있다라는 것이죠.
형제를 미워하는 것 어떻습니까? 살인하는 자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실질적인 살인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으로 미워해도 실제로 살인하는 것과 같은 의미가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마음속으로 살인하는 것, 그 심중으로 살인의 의도를 품는 것조차도 살인하는 것과 또 같은 의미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신앙인들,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증오하는 마음, 혐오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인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면 영생이 그 속에 있지 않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그 마음 가운데 있는 살인의 의도, 또 충동, 이런 것이 일어날 때마다 아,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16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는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예수님께서는 그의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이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예비된 자녀들을 위해서도 세상을 위해서까지 목숨을 버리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당시의 상황 어떻습니까? 많은 핍박을 받았고 수치를 당했고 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하고 떠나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라라고 그들을 위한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는지 스스로 깨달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기 때문에, 무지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말라, 그들을 위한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묵묵히 십자가 위에서 목숨을 버리시기까지 순종하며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목숨을 버리는 사랑을 몸소 실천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가정과 교회와 학교와 직장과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이 믿음으로 인한, 신앙으로 인한 고통과 핍박 받을 때 많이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동료들, 또 가정에서, 또 학교에서 이 신앙 때문에 우리에게 수치를 주고 이 신앙 때문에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는 이웃들을 만나게 된다는 것이죠.
신앙으로 인해 우리를 조롱하고 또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 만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때마다 우리 마음속에는 적개심이 일어나고 혐오심이 일어나고 또 여러 가지 미움과 원망의 마음들이 불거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똑같이 또 갚아주고 싶고 복수하고 싶고 보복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요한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시기까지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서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기까지 순종하는 삶을 살자는 것이죠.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실질적인 실천을 통해서 삶에서 적용하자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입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말로만 사랑한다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형제, 자매의 어려움과 궁핍함이 있을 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18절 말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물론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의 그 말씀을 알고 중심을 알고 의도적으로 접근해서 교회에 금전적인 도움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악의적인 의도를 가지고 다가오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제가 사역을 했을 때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또 금전적인 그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면서 교회 돈을, 금품을 요구하는 것도 경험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의 중심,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 마음의 중심을 알고 긍휼의 마음과 시선을 가지고 때로는 어쩔 때에는 알면서도 속아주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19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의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이 세상의 어려움과 여러 가지 시험거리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실천을 하려고 할 때 오는 실질적인 불이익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게 된다는 것이죠. 무엇으로 인하여 담력을 얻어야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놓여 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소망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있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마음을 다잡는다는 것입니다. 진리에 속했기 때문에 주 앞에서 그 마음을 굳세게 하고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혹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보다 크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24절 말씀입니다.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는 사랑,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하는 사랑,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함께 하시는 성령의 능력이 있을 때 그것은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굳세게 하는 것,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그 마음을 다잡고 나아갈 수 있는 것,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함께 기도하시게 될 때 성령님, 우리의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형제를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믿음과 확신과 담대함과 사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비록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핍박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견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성령의 능력과 지혜와 담대함으로 형제를 사랑하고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